피 터질 것 같습니다.
브라보!
발레 학원 다녀야 되나?
잘한다!
우와, 진짜 멋있다.
원작자일 것 같은데요.
아, 원작자 잘한다.
왼쪽에서 두 번째 미쳤다.
그니까요. 두 번째 미쳤는데?
두 번째 진짜 섹시하다.
저승사자 등장이요.
이거 첫 발 들어가는 박이 어떻게 되나요? 호동아, 이거 야, 호동아, 너 이거 하고.
제가 남의 안무를 제 방식으로 소화하는 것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.
그래, 이번에 너무 잘했어.
호종이 지금 착잡하겠는데? 호종이 형 가네.
또 준호 형 아니면.
근데 난 이거 난 이거 멀쩡할 것 같다. 네, 이게 자연스러워.
오.
동철이가 확실히 섹시한 걸 잘해.
형, 태용이 잘하는데?
어, 태용 잘하네.
다들 잘해. 못한 사람이 없어.
잘 때도 그 미션곡 들으면서 잤고 그 주마등처럼 이제
단 한 명의 무용수는 누구일까요? 한국무용 삼 조.
너 오늘 그래서 지는 거야.
과연?
일단 부진했던 그 일 차 오디션 만회해야 된다는 생각이 컸어요.
First position.
Three, two, one, go.
무용 씨는 조금 가벼워.
한국무용 삼 조 승급과 강등 시작하겠습니다. 세컨 계급 승급 무용수, 퍼스트 계급에서는 강등될 무용수가 과연 누구일까요? 자리를 바꿔주세요.
한국무용 삼 조 계급 이동 심사.
Three, two, one, go.
마지막 너무 멋있어. 네 명만 잘라서 뭐.
좋은 것 같아요. 그럼 나머지 장성범, 백상하, 방성현, 김민수 언더 계급입니다.
그러니까 여기는 퍼스트 뭐 될지 모르겠어요.
그럼 저희 최종 계급 공개하겠습니다. 다음 김우간, 김효준, 김균현 세컨 계급으로 확정된 무용수. 그럼 나머지 두 분 김무간 무용수님, 김효준 무용수님.
계급 결정전을 통해 조역 또한 메인 조역이 있고 지금 한국무용 댄스 필름에
아, 주역이 조연을 뽑을 수 있네.
계급에 대한 차등?
여기.
오른손 어디까지 올라가요?
굉장히 효율적이었어요. 딱 왕을 위한 구성. 단조롭지만 상징적인 구도였다. 제가 많다고 생각했고.
좀만 앉아 계세요. 예!
내가 봤을 때 이거 군무니까 색깔을 최대한 빼는 게 맞는 것 같아.
네? 별거 없죠? 끝이에요.
진짜 멋있겠다 이거.
둘이 같은 선상이래.
아, 네.
이렇게 삼각형.
무관님은 확 저희 스스로 느껴지는?
잘해줘야 돼요, 밖에서.
네, 알겠습니다.
다들 무관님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쓴 것 같아요.
파이팅!
호종이도 그렇고 무관이 형도 그렇고.
왜 판이 두 개지? 막내 조약 폐기.
크기를 봐야 될 것 같아서
아니면 저희가
이렇게 일자를 만들어주시면 돼요.
어, 여기로 가긴 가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? 그런 느낌이 계속 반복이 많이 되다 보니까
기도 하고 걱정이 많았던 것 같아요.
한국무용 댄스 필름 메인 조역 영희정과 자희정은 캐스팅 오디션을 시작하겠습니다.
진짜 차분하겠다.
에너지 좋다.
카리스마.
음, 못 본 무용수 있어서
잘했으면 좋겠어.
김종철 무용수 대칭 대형을 쓰셨는데 오히려 확 들어오더라고요. 백상하 무용수에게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Three, two, go.
감사합니다.
뭔가 걱정된다.
라인을 쓰시고 칸, 라인, 칸.
왕의 길 같은 느낌.
좋다. 소름이.
음, 이렇게.
소름 돋는다.
일단 군무들 너무 짧은 시간인데도 한 팀처럼 감사드리고.
똑똑해. 일무 얘기하잖아.
저 형은 몰래 까맸어. 아 그래?
와. 천 번의 공연이 있으면 한 번 커피차 올까 말까거든요.
아, 이래서 높은 자리에 있어야 되구나.
잘 마실게요, 형. 아이.
한다면 두 개의 계급에서 뽑힌 최대 네 명이 후보가 됩니다.
떨어지면 집에 가야지.
집 가야 돼요. 짐 싸가지고.
One 음악 스타트.
우리 무용수분들 여기 처마 밑으로 일단 들어볼게요.
착 하니까 비 오네.
사실 기우제였던 거예요.
바로 쏟아졌어.
최악의 대형이 심플하게 일자로 가다 보니까 한 명이라도 어긋나면
한다.
표정 미쳤다.
야, 형 입술 내밀기 뭐야? 누구 틀렸어?
영철이 영철.
아이고.
보인다 보여.
떨어진 사람이 보인다. 어?
확실히 그냥 그냥 볼 때는 다 좋았는데 이렇게 투표할 생.
됩니다.
음악에 맞춰서 가볼게요. 야, 마지막까지 좀만 더 집중하자. 이거 이거 다 왔어, 다 왔어.
메인 주역은 어땠던 것 같아요?
주제가 태평성대인데 상계는 좀 one, two, and 이거를 꼭 안 지키시더라고요.
느낌은 좀 많이 바뀌는.
개인 춤이면은 그러든가 말든가 상관없는데 이건 군무니까 잘했다고 볼 순 없지.
오늘 촬영 이렇게 봤을 때는 상하가 압도적 우위야.
이걸 다들 남다르다.
어, 나오셨다. 자신의 계급을 제외한 정을 위한 투표를 진행했는데요.
아, 긴장돼.
잘 나왔을 것 같아요.
오.
아, 사극 같다, 사극.
오. 아, 오, 너무 멋있다.
왕님 너무 멋있어.
갓, 왜 이렇게 멋있어?
와. 어머. 아, 날씨가. 야, 어, 민석이. 아, 이 부분이 진짜 좋아. 멋있다.
아.
아, 반칙이다, 저 장소.
아. 어허.
아, 너무 좋다.
아.
나왔다. 와, 멋있다.
너무 멋있네.
와. 밖에서 고생한 보람이 있지.
진짜 멋있다.
와, 잘 맞아.
아, 잘 맞아.
아유. 아, 가반치는구나.
우와, 위에도 있어. 이 씬 진짜 멋있어. 와.
진짜 군무가 찢었다 진짜.
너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나? 얼굴도 나오네?
이렇게 나오던데?
정말 너무 압도적으로.
사실 군무진들은 진짜 아쉬운 게 없었어요. 진짜 정말 다들 너무너무 잘 해줬고 제가 틀리면은 이 모두가 틀려 보이기 때문에 불태우자라는 생각을 했어요.
삼 인무가 좀 아쉽다.
아, 이거는 군무에서 또 한 가닥 하겠다. 원더에서 올라가겠다.
계급별 승급 후보와 한국무용.
아이씨, 그냥 첫 바닥으로 보여줘 버리네.
아.
제발 제발 내 이름 나오지 마라.
그냥 너무 좋았는데.